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꽃지 해수욕장을 출장을 가다가 너무 해넘이가 좋아서 번개 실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잠시 잠깐 실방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몇 분 안 남았으나 같이 실방에 참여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갈매기 좋고요. 얘네들이 잠시 이렇게 좀 쉬고 있어요. 쉬고 있고, 여러분 잠시 저와 함께 갈매기와 함께 낙조를 구경해 보시죠. <clears throat> 여기 사진작가들도 와 있습니다. 그냥 볼게요. 파도 소리 좋고 갈매기 무리들이 상당히 많이 편히 쉬고 있죠. 예. 자, 낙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즐기려고 지금 열어봤습니다. 갈매기 너무 많죠? 좋아요. 낙조가 아주 좋습니다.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 아, 상당히 상당히 좋죠? 아, 고유정 동생 오셨네. 갑자기 실방했어. 유정이 동생. 지금 저기 출장 가다가 너무 너무 좋아서 실방 열었어. 황금 항아리 TV님 감사합니다. 너무 멋져. 근데 제가 지금 다리도 안 가지고 왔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좀 흔들릴 거예요. 흔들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갈매기들 한번 보세요. 갈매기 멋지지 않나요? 얘네들 지금 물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쭉 쉬고 있어요.
쉬고 있죠? 여기 보세요. 한 바퀴 <laughs> 볼게요. 제 주변으로 갈매기들이 이렇게 무리지어서 이렇게 쉬고 있어요. 아, 윤나경 가수님도 들어오셨구나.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좀 촬영하고 있어요. 제 주변으로 갈매기가 지금 쫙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앞에 두 분이 계시죠? 이분들이 저기에요. 사진 작가님들이신 것 같아요. 사진 작가님들은 저도 여기서 낙조를 방송할 거예요. 방송할 거니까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 주시고, 번개실방이라 많은 분이 참여는 않더라도 제가 여기 앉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불과 몇 분은 안 남았어요. 안 남았는데 아주 낙조가 환상입니다. 윤나경 가수님 반갑고요. 황항아리 TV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자, 이게 지금 낙조가 지금 그 내려가면서 붉게 물들어 있잖아요. 저 비추는 거, 이거 비추는 거 보고 윤슬이라고 그래요. 윤슬. 우리들 시인들은 윤슬. 파도 소리 정겹죠? 지금 해변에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이제 곧 떨어질 거예요. 붉은 노을로 곧 떨어질 겁니다. 여러분. 감상해 보세요. 한 10분? 10분 정도면, 10분 정도면, 10분, 15분 정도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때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파도 소리 좋지, 유정이 동생. 내가 8월 15일이면 이제 일이 다 끝나.
에어컨 작업이 다 끝나는데 그때 끝나고 나면 우리 유정이 동생 실방 꼭 참여해서 같이 응원해주고. 그리고 내가 6시에 일어나 가지고 밤 12시까지 그 AS, 에어컨 AS, 에어컨 설치 이러고 다니느라고 그냥 몸이 파주금이 돼서 파주금이. 여기 저 멀리 보이면 저쪽에는 꽃지 쪽에는 사람이 많네. 사람이 저쪽에는 많어. 저쪽엔 많고, 좀 당겨볼까? 조금 당겨볼까? 이렇게 하면은 흔들려서 손으로 들고 있기 때문에 흔들려 가지고 흔들려서 이렇게 흔들려, 화면이 흔들리니까 조금 이렇게 하면은 좋고, 내가 이제 앉아 가지고 화면이 안 흔들리게 앉아서 낙조를, 아이고, 아이고, 앉자, 아이고, 앉고 앉아서 손떨림 보정을 했는데도 떨리네. 이게 들고 있으려니까. 아, 할머니 바위, 할아버지 바위 옆에 그 낙조 떨어지는 옆에 배 두 개 정착돼 있고 등대 있고 아주 배경 좋다. 예, 이분들이 이제 두 분이 부부 사이인가? 그 사진작가분들 같은데 오늘 포인트 잘 잡았네. 아, 이 회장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이제 삼각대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 저기 붉은 해가 넘어가는 거를 촬영을 해드려야 되는데, 예, 죄송해요. 그 내가 이게 저기 올 때 이거 저기 유튜브 할 때 그 링크 자동으로 올라가게 해놨는데 hi라고 해놨나? 나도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 한번 우리 유정이 동생 hi 한번 쳐볼티요? 올라가나? 그리고 인사는 내가 인사는 그 의리로 했는데, 다시 해야 되겠다. 안 올라가네. 하도 오래간만에 만들어 놓은 거라 인사가 안 올라가네. 뭐로 해놨나를 모르겠어. 해놓고서 그동안에 실방을 안 해가지고 다 정신 놓고 그러게 안 올라가네. 뭐로 인사를 해놨나 모르겠네. 우리 아들 그 뮤지컬 배우 한다원이가 해놨는데 안 올라가네. 정신 놔가지고. 그러게 이제 우리 아들 보고 너 뭐로 해놨냐 다시 한번 검사해보라고 해야 되겠네. 아이고, 나는 그 우리 유정이 동생하고 윤나경 선생님하고 다들 미안해. 미안해. 왜냐면 실방할 때 가가지고 응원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못 해줘가지고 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어. 그래요. 아무거나 한번 때려봐요. 뭘 올렸나 모르겠어요. 그 인사가 해놓긴 해놨는데 그 인사는 의리로 한 건 맞아요. 인사는 맞는데 이게 지금 우리 아들이 해놓은 거라 그렇게 안 되네요. 아, 이거 붉게 물들고 붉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 밑에 그 저기 그 밑에는요. 그 저기가 저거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그 밑에는 구름인 것 같아요. 구름 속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구름 속으로. 파도 소리가 너무 정겨워. Hi so much. Fine, thank you. My friend. Good evening.
아, 이게 지금 낙조가 바다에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구름 속으로 들어가네. 구름 속으로 들어가요. 구름 속으로. 구름 속으로 내려갑니다. 구름 속으로. 아, 아쉽다. 아쉬워. 아, 팔 아파. 예, 저 휴대폰 들고 있으려니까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아, 이창숙님, 반반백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쉽다. 저게 구름 속으로 들어가 버리네. 구름 속으로 들어가. 야, 아쉽네. 이게 이제 갈매기들이 <clears throat> 저번처럼 <clears throat> 저거 사가지고 와서 던져주면은 이 앞에 엄청나게 많이 올 텐데, 새우깡 뭐 그런 줄 알았습니까? 나 지금 꽃지 해수욕장에 에어컨 AS 가다가 갑자기 낙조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촬영은 갑자기 왜 갈매기 왜 얘네들 왜 이래? 와, 갑자기 갈매기 왜 이래? 갑자기 갈매기가 왜 이래? 갑자기 갈매기들이 막 군무를 이루네. 와, 바다로 들어갔어요. 아니야, 바다로 가고 있다니까. 얘네들이 지금 갑자기 바다로 저 멀리로 가고 있어. 나머지는 남아있고 갑자기 멀리로 날아가고 있다니까. 낙조 틀렸고, 자, 갈매기 보여주고, 갈매기 보여주고, 아, 얘네들 갈매기 좀 보여주고. 이봐, 이러고 있다고. 얘들이 이러고 있다고, 이러고. 이러고. 날라갔다가 또 한 무리는 또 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리 지어서. Hello, my friend. My friend, fine, thank you so much. 자, 낙조가 이렇게 물드네. 이렇게 물들고 있고, <clears throat> 멋진 풍경을 이루고 있고, 멋지게 내렸네요. 나 thank you so much. 멋져요. 예, 멋집니다. 아주 멋져요. 스케치북으로 그려놓은 것 같죠?
자, 여기 보시면 요분들이 사진작가분들이에요. 요분들이 지금 열심히 찍고 있어요. 열심히 작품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그래도 낙조 내려가면서 멋진 장면을 연출해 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자, 여러분, 오늘 또 즐겁게 마무리 하셨나요? 저는 바쁘게 지냈습니다. 여러분, 내일을 위해서 편안한 고운 밤 되시고요. <clears throat> 하여튼 여러분들 남은 시간 고운 시간 보내시고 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아는 모든 분들이 늘 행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들 성공을 해가지고 승승장구하시기 바라면서 이만 유튜브를 실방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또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실방 참여해준 유정이 동생, 윤나경, 황금항아리 TV 이창숙 만닥님 모두 고맙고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